반갑습니다 여러분, 풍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얼굴을 내놓고 찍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요즘 영상 올릴 때마다 노란 딱지가 계속 붙어요. 올리자마자 붙거든요. 그러면 하루 정도 뒤에 또 다시 노란 딱지가 풀리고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얼굴이 안 나와서 그런 AI가 그렇게 반응을 하는 건지 싶어서 한번 이렇게 찍어봅니다. 면도도 안 했는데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찍을 내용은 뭐냐, 여러분들 꿀 중에 석청이라는 꿀 아십니까? 그 꿀이, 석청이 뭐냐면 돌에서 채취할 수 있는 꿀입니다. 그 다음에 나무에서 채취할 수 있는 꿀은 목청이라고 합니다. 그게 이제 자연 꿀을 말하죠. 자연 야생에 있는 벌들이 거기 돌틈이나 나무 사이에 집을 지어서 거기서 꿀을 모아가지고 숙성시킨 거를 석청이라고 하고 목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석청 같은 경우는 키로당 100만원 가까이 할 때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꿀계 거의 벤틀리, 롤스로이스 벤틀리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할 게 벌들이 좀 좋아할 만한 위치를 찾았거든요. 제가 돌 밑에. 그래서 이건 좀 장기적인 프로젝트가 될 것 같은데 석청을 인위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 이겁니다. 야생벌들을 여기로 유인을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큰 돌이 있고요. 큰 돌이 있고 밑에 이렇게 틈이 있죠. 저 틈 사이에 이제 비도 막아주고 바람도 막아줄 겁니다. 그래서 저기를 벌들이 좀 좋아할 만한 위치가 아닐까 싶어서 저기다가 제가 벌을 한번 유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하는 건 유인만 하고요. 벌들이 여기서 살고 꿀 모으고 하는 건 자기들이 알아서 하게 그냥 놔둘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벤틀리까지는 아니지만 한 포르쉐 정도는 만들어 보지 않을까. 제가 오늘 여기 유인책을 해놨다고 해서 벌들이 들어온다는 보장도 없고요. 이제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가 <laughs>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끝날 수도 있고요. 제가 운이 좋게 여기 벌들이 들어오면 아마 꿀을 뜰 수 있는 건 올해 가을이 될 거기 때문에 한 10월 달쯤 이렇게 해야지 숙성도 잘 되고 그 수분이 마른 꿀을 뜰 수 있기 때문에 만약 들어온다면 좋겠죠. 그냥 포르쉐 정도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오늘 여기다가 유인책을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밀랍을 제가 구해야 되는데 밀랍은 따로 없어서 지금 이 소비장을 하나 뜨겠습니다. 이게 저희 양봉들 벌 집입니다. 집. 이 집을 하나 희생시켜서, 이것도 다 이 돈입니다. 이것도. 근데 이걸 이용해서 한번 석청을 만들 수만 있다면, 이거 이 정도 희생이야. 이거를 제가 긁어서 여기 은박지에 받쳐서 녹인 다음에 저 돌 밑에 발라 보겠습니다. 발라서 이제 이 밀랍 냄새로 야생벌들이 거기에 집을 지을 수 있게 거기 한번 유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이걸로 한번 끓여 볼게요. 이 노란 게 화분입니다. 일단 이거를 한번 적당히 긁어내서 끓은 김에 다 거진 다 긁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꿀도 아직 있네요. 역시. 이 정도에서 이거 한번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대도 되고 불을 이제 제 첫 영상에 등장했던 그 토치를 이용해서 한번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랍이 직접 불을 대면 조금 탈 가능성이 있어요. 불이 잘 붙거든요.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이 은박지가 이 싸구려인가? 은박지가 다 녹아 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거 진짜 토종벌 키우던 소비장입니다. 이게 제가 키운 건 아니고 옆집 삼촌이 키우던 건데 그냥 방치를 하셔서 겨울 지나니까 이렇게 죽어버렸습니다. 애들이 몇 마리 안 남아있다가 보이시죠? 이게 얼어 죽은 겁니다. 얘들이. 토종벌들은 양봉벌보다는 조금 작아요. 이렇게 몸체가. 그래서 이거를 부숴서 여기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수분이 많이 말라서 좀 그런 경향이 있어요. 조금 많이 타는 경향이 있는데 수분을 조금 첨가해서 해야 되나?
뭐 아까랑은 크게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이거를 그냥 한번 묻히러 가보겠습니다. 이 틈에다가 들어오게 만들 겁니다. 벌써 많이 굳었네요, 밀랍이. 이게 다 밀랍 성분이기 때문에 한번 묻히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냄새야. 보면 안에 저렇게 묻혀놨습니다. 일단 밀랍 냄새는 많이 나거든요. 근데 벌들이 와서 오늘 봄에 와가지고 올 봄에 와서 앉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꼭 토종벌만이 아니고 저희 벌도 이제 집을 나가는 경우가 생기는데, 걔들도 나가면 살 곳을 찾는데 양봉벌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뭐 꼭 제 벌이 아니고 남의 벌이 또 들어올 수도 있고요. 그래도 그렇게 되면 야생벌이 되는 거겠죠. 그렇게 되면 뭐 포르쉐까지는 아니지만 벤츠 정도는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꿀을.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만약 하실 거면 밀랍 초 만들기 해가지고 밀랍 그 덩어리가 파는 게 있습니다. 그거를 녹여 쓰시면 됩니다. 중탕하는 게 제일 좋아요. 중탕이나 아니면 냄비에 끓이는 게 제일 좋아요. 저처럼 이렇게 불을 바로 대면 뜨거워서 불이 날 수가 있거든. 그 불이 나서 타버리거든요. 그래도 밀랍 냄새 나면 되니까 저는 일단 이렇게 해뒀습니다. 좀 더 깊숙이 하고 싶었는데 이 카메라 때문에 깊숙이 할 수가 없네요. 일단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이 석청 만드는 게 2편에서 끝날 수도 있어요. 2편에서 끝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벌들이 만약 안 들어왔을 때. 벌이 들어오면 아마 제가 다시 봄철에 벌이 들어온다면 그거에 대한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